70대 이후 근육이 수명인 이유 6가지. 당신을 살리는 건 근육입니다. 근육이 중요한 이유 궁금하시다면 화면 두 번 톡톡 온 가족의 건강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이유, 근육은 몸의 엔진입니다. 근육이 줄면 에너지가 떨어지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죠. 그래서 나이 들수록 쉽게 피곤해지는 겁니다. 두 번째, 혈당 조절의 50%가 근육에서 이루어진다. 근육이 부족하면 혈당이 치솟고 당뇨가 악화됩니다. 근육 많은 노인은 당뇨가 느리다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세 번째, 균형과 낙상 예방의 핵심. 둔근 허벅지 근육이 약해지면 계단, 샤워실, 길거리 어디든 사고 위험이 증가합니다. 노년골절은 수술이 아니라 삶을 무너뜨리는 일입니다. 네 번째, 척추관절의 보호장치. 척추기립근과 대퇴사두근이 약하면 허리가 굽고 통증이 생기고 관절염이 훨씬 빨리 진행됩니다. 근육은 뼈와 관절을 대신 지켜주는 갑옷입니다. 다섯 번째, 근육은 노화 속도를 늦춘다. 근력 운동을 하면 마이오카인이라는 항염지방분해 혈당 개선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게 바로 운동이 최고의 항노화인 과학적 이유죠. 여섯 번째, 근육은 독립적인 삶을 지키는 마지막 힘. 근육이 있어야 혼자 일어서고 걷고 씻고 생활할 수 있습니다. 근육을 잃으면 독립성을 잃을 수 있습니다.